어느 외국 작가도 그랬지만 처음 아프리카에 갔었을 때는 이건 사시사철 여름이니까 꽃들이 너무 탐스럽게 펴 있는 거야. 여기야말로 극락이고 에덴 동산이라는 것이 뭔가 그랬더니 바로 이렇게 사시사철 사람 얼굴보다도 더 큰 그런 그 찬란한 꽃들에 매료돼 가지고 그 찬양을 했는데 한 달쯤 살고 나더니 전혀 정반대의 소감을 이제 갖기 시작하는 거예요. 시들지 않는 꽃, 다시 말하자면 긴 겨울의 구근 속에서 잠들지 않는 꽃은 진정한 꽃이 아니다. 그래서 겨울을 나는 꽃들만 이게 정말 우리들에게 감동을 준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리고 보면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새롭게 출발한다 하는 뒤에는 그동안 출발하기까지의 그 긴 겨울의 구근을 가지고 있었다. 추운 곳에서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 여러분들은 오늘 이 자리에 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출발한다, 새로 태어난다 하는 거에는 많은 그 진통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통 없이 누가 출발과 새로운 삶을 얘기할 수 있을 것인가.